안녕하십니까, 미니TV 정민대리입니다. 미니 사운드 업그레이드 프로그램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코오롱 모터스에서만 진행하는 방식의 사운드 업그레이드 프로그램입니다. 기존에 있던 미니의 튜닝 요소를 좀 덧대서 미니 전 모델에 한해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패키지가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와봤습니다. ETON, 어떻게 보면 좀 생소하게 좀 느껴질 수도 있는 브랜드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좀 몇 번 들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이 ETON 브랜드가 어떤 브랜드인지 한번 편경배 지점장님을 모시고 설명을 듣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지점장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민 대리님.
네, 저 ETON 브랜드가 어떤 브랜드인가요?
<laughs> 일단 이튼이요, Made in Germany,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네, 독일제 브랜드고요.
<laughs> 네. 아, German. <laughs> 아, 예, 예.
보통 독일 브랜드는 ETON 말고도 여러 브랜드가 남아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 스피커를 독일 현지 공장에서 독일인이 만드는 유일한 스피커로 알고 있어요.
아, 한 땀 한 땀 또 이 장인이 손을 대는 그런 스피커군요.
네, 네. <laughs> 공장에서 돌릴지라도 독일 공장에서 돌리고, 사실 이게 수작업 가능 부분에 있어서는 독일인들이 작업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지금 이제 국내에 들어온 지는 얼마 됐을까요?
사실은 저는 지금 직전 3년 전에서부터 한국 총판을 하고 있고요. 그 전에 한 20년 정도 전에는 한국에서도 한번 한바탕 휩쓸었다는 걸로 저도 전설로 듣고 있어요.
아, 아, 예. 저도 되게 듣고 있어서 예전에 이톤이라는 브랜드보다 이튼이라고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예, 되게 좀 종류가 많이 이렇게 있어서 불러지더라고요.
네. 네. 또 에튼 하시는 분도 많으시고요. 네. 네. 사실은 그 본토 발음하면은 그 독일에서 아베체데 해가지고 에톤이 맞을 것 같은데요.
네. 에톤.
제가 이제 하면서는 한국이니까 이톤으로 좀 통일시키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BMW의 그 최상급 모델에는 ETON OEM 스피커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실상의 BMW 순정 스피커를 생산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 이제 상급 모델 위해서 BMW 미니의 호환성이 가장 좋지요.
아, 네. 아, 그렇다면 BMW의 뱅앤올룹슨이라는 브랜드가 들어간다면 그 회사의 OEM 제품이란 이름에서 이제 ETON 브랜드가 같은 이상이 되는 그런 제품들을 더 시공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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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좋은 가격에.
아, 그렇죠. 좋은 가격에.
<laughs> 코오롱에서는 더 좋은 조건에, 정민 대리님한테는 더더더 좋은 조건이 주실 거예요.
네. 아유. 네. 그럼 한 가지만 더 질문 좀 드릴게요.
네.
이 ETON 브랜드를 사용했을 때 고객들한테 드릴 수 있는 베네핏은 진짜 뭐 금액적인 부분을 떠나서 어떤 부분일까요?
두 가지가 있는데 미니에서 낼 수 있는 가장 정확한 소리를 내줍니다. 이톤 말고도 좋은 브랜드 혹은 좋은 스피커들도 세계 유수의 제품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제품은 지금 미니에 시공하려고 했는데 <laughs> 아예 미니에 작정을 하고 만들어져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예, 그래서 BMW 미니용이라고는 하지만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Made for Mini, only Mini.
Made for Mini, only Mini.
네.
아, 미니만을 위한 특별한 스피커네요.
네. 네.
네.
작업 공정에 있어서 차량의 훼손이 손상이 전혀 없습니다.
아, 손상이 전혀 없이 깔끔하게 작업을 할 수 있다는 부분들이죠.
네, 시공이 이루어지고. 네, 네,
뭐 이제 시공적인 부분은 어떻게 보면 하나의 영업의 노하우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거는 제가 따로 묻지는 않겠습니다.
네, 네. 제가 여기에 부연 말씀 하나 드릴게요.
네.
사실은 저희는 before하고 애프터 동영상을 안 만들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사유인즉슨 이렇게 녹음을 하시게 되시면은 소리가 전달이 제대로 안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도 참조하십사 그 참고용으로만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실제에서는 조금 더 박진감 넘치는 전달감이 있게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니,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그 편 지점장님과 함께 지금까지 한번 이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네.
차량은 제가 잠시 뒤에 시공이 다 완료되면 그때 한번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네. 네, 이번에는 제가 직접 이톤 스피커를 들어보면서 체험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음악을 한번 들어볼까요? 먼저 시동을 켜고 몇 가지 한번 들어볼게요. 볼륨을 최대한 다 올려볼게요. 과연 거슬리는지.
나의 여자친구가 되어주겠니? 이 노래가 클럽에서 나온다면 네가 이름 흔들흔들거리는 다리와 빙글빙글 도는 내 머리가 널 지우는 중.
나는 어제보다 더 많이 울어.
네가 말을 놓는 것도 like 너의 작은 말투도.
네, 몇 가지 음악을 좀 들어봤는데요. 지금 참고로 볼륨을 다 올렸었어요. 전부 다 볼륨을 올렸었고, 원래 볼륨을 풀로 다 올렸을 때 스피커가 찢어지는 음이라든지 아니면 귀가 아프고 좀 여러가지 안 좋은 점들이 많았는데, 지금 이 이톤 스피커로 교체를 하고 난 다음에는 전혀 귀가 불편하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 지금 설정 부분을 제가 보지 않았는데 한번 볼까요? 네, 고음하고 저음이 다 올라가 있죠. 이렇게 밸런스가 다 올라가 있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음량이 아주 좋네요. 엄청 좋아요. 이 브랜드를 이제 코오롱모터스에서 직접적으로 런칭을 해서 같이 출고할 때 고객님께 이제 옵션 사양으로 해서 최초로 다른 딜러사에도 없는 그런 방식으로 보증에 대해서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보증인데, jack by jack으로 스피커를 바로 맞교환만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보증에 대해서 문제가 될 게 없다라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옵션을 트위터 보이시죠? 하만카돈 트위터 보이시죠? 이 케이스는 하만카돈인데 실제로는 이톤 스피커죠. 트위터를 따로 시공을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옵션으로 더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톤 스피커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저는 굉장히 체감을 했을 때 만족을 하고 비용적인 부분도 크게 발생이 되지 않는 튜닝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좀 해볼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니TV 정민대리였습니다.